자, 이건 기백 그 직선과 점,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의 좀 활용 문제인데, 기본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그 점에서 직선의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걸 H라고 뭐 대충 설명하면 점이 하나 있고 직선이 있으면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걸 H라고 하면 이 직선식에서 이 H를 뽑아낼 수가 있지. 뭐 예를 들어 A분의 X 빼기 엑스 원, B분의 Y 빼기 와이 원, C분의 Z 빼기 제트 원 이러면 얘를 T라고 놓으면, 아, 그럼 X는 에이티 플러스 엑스 원, 에이티 플러스 엑스 원 음, 이렇게 놔가지고 이 점의 좌표를 뭐 A였다면 요게 방향 벡터 U 벡터가 A, B, C니까 우리가 에이에이치 벡터랑 방향 벡터는 수직이니까 요걸 이용해서 내적이 영이다를 이용해서 T를 구하면 H를 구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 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야. 자, 그걸 응용해갖고 나오는 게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 사이 거리야. 꼬인 위치에 있는. 꼬인 위치라는 것은 육면체를 그려서 보면, 이렇게 그려서 보면 어디야 꼬인 위치? 뭐 예를 들어 얘랑 뭐 얘랑 꼬인 위치지, 얘랑 이렇게 두 개의 꼬인 위치, 어, 꼬인 위치 사이에 있는 거리. 여기서 이 거리를 이렇게 구한다, 이거, 이 거리를. 얘 거리를 구하는데 여기 수선, 여기도 수선 이렇게 되겠지. 뭐 수선을 어딘가에 서로 간에 그리겠지. 수선이 되는 부분을 여기서는 그냥 눈에 보이게 이렇게 그냥 그랬다 이거야. 공간이라서 정확히 안 보이니까. 그러면 이건 이제 하나씩 뜯어보면 돼. 이 점은 P라 그러고 이 점은 Q라고 하면 이쪽만 보면, 이렇게만 보면 이 점하고 얘만 보면 이 직선을 L, 이 직선을 M이라고 한다. 이렇게 보면 이 점에 있는 Q하고 Q에서 수선을 내린 게 P가 되지, L에다가. 아, 그러니까 방금 전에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했을 때, 설명했을 때 A가 A였고 이 점을 H라고 놓고 구했던 거하고 똑같아, 똑같아진다, 이게. 아, 그래서 반대로 또, 반대로 P를 한 점으로 보고 요 직선을 밑에 L 대신 M이라고 본다면 요렇게 봤을 때 얘도 이렇게 그려지지. 점부터 이 직선 M까지 수선을 내렸는데 그 수선이 Q가 되고 이번엔 내린 점이 P가 된다 이거지. 음, 그래서 요렇게 두 개의 식을 가지고 연립해서 풀게 되는 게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야. 그래서 한번 풀어보자고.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, 자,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. 첫 번째 해줘야 될 거, 무조건 해줘야 될 것이 요, 요거 첫 번째 식을 T라고 놓고 두 번째 식은 S라고 놓고 어, 점을 하나 구하자고. 점 P, 야, 엘원 위에 있는 점 P는 이티 더하기 삼, 이티 더하기 삼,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T 플러스 이.
그 다음에 Q는 음, 아니다, 이 번이 아니지. Q는 S, 그냥 S, 그 다음에 얘는 이에스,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S 넘어가면 플러스 사, 컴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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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S 플러스 사 이렇게 놓을 수가 있지. 자, 이렇게 나와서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것은 방향 벡터를 가져오자고. 첫 번째 엘원의 방향 벡터는 유원 벡터라고 그러고 이, 마이너스 이, 일이고, 엘투는 방향 벡터가 일, 이, 이가 꼭 마이너스 이처럼 그렇네. 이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. 이렇게. 그 아까 봤듯이 보면 위에가 점 P 하나 있고 밑에가 직선 엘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이 점의 좌표가 Q라 이거야. 어, 이 점의 좌표가 Q. 그러니까 요 방향 벡터 유원 벡터랑 얘랑 피큐 벡터랑 수직이지. 피큐 벡터랑 유원 벡터랑 수직이야. 또 얘가 Q라 그러고 얘가 P라고 하면 유투 벡터랑도 수직이 되겠지. 그래서 아, 피큐 벡터는 유투 벡터랑도 수직이 된다 이거야. 서로 간에 양쪽에 놓고 이렇게 서로 수직이 된다 이 말이야. 이쪽에 방향 벡터를 유투라고 한다면, 유투 벡터라고 한다면 얘를 Q, 얘를 P 이렇게 놨으면 너무 복잡해. 지저분해. 지워보자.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놓고 여기 있는 점 P, 여기 있는 점 Q 이렇게 놓으면 P, Q, 그 다음에 요거를 엘원, 얘를 엘투 이렇게 놓으면 여기 방향 벡터가 유원 벡터, 여기 방향 벡터는 유투 벡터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이 피큐 벡터는 얘랑도 수직이고 얘랑도 수직이니까 피큐 벡터가 유원 벡터랑 수직이고 피큐 벡터가 유투 벡터랑 수직이라는 이 두 개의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겠다는 거야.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결국은 뭐야? 피큐 사이의 거리야. 피큐 사이의 거리. 요 거리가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라는 거야. 식이 좀 복잡해, 얘를 풀 때가. 자, 그럼 먼저 피큐 벡터를 구해야지. 그 다음 세 번째 할 일은 피큐 벡터를 구하기. 피큐 벡터의 성분은 어, 빼면 돼. 뭐 큐피나 피큐가 똑같으니까 그냥 뺄게. 이티 위에서 아래 빼자고. 원래는 이제 큐에서 피 빼는 거지. 그냥 위에서 아래 빼자고. 어, 내적을 하면 똑같이 나오니까 값이 이티 마이너스 에스 더하기 삼. 위에서 빼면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여기 여기 빼지, 여기 이에스 마이너스 일. 그다음 이렇게 빼면 t 플러스 s. 자, 그 다음에 뭘 해줄 거냐면 얘하고 네 번째 해줄 것은 피큐 벡터랑 유원 벡터가 내적, 어, 수직이니까 둘이 내적하면 영이 된다는 거 해주자고. 내적하면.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좀 내적한다는 소리지가. 내적. 그럼 사티 이거하고 곱하지 먼저. 사티 마이너스 이에스 플러스 육, 그 다음에 플러스 사티 곱한 거 플러스 사 에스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마지막 플러스 T 플러스 S 마이너스 이. 내적의 결과는 영이 되지, 수직이니까. 색깔이 너무 안 보인다, 빨간색이. 음, 볼펜을 좀 바꿔서 이걸로 해볼까? 이걸로. 그 다음에 피큐하고 유투하고 내적하면 또 영이 되지. 그래서 얘랑 이번엔 얘랑 일하고 해주면, 곱해주면 이제 내적은 성분의 곱이 되니까 삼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사 에스 마이너스 이 마지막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S 플러스 이가 영. 그래서 얘들을 정리하면 돼, 얘들을. 음, 얘들을 정리해서 얘들 정리하면 사, 사 티니까는 사 티가 아홉 개 있으니까 구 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스 플러스 사 에스 플러스 오 플러스 삼 에스 S가 세 개. 그 다음에 얘는, 얘는 없어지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. 이렇게 연립하고, t가 이렇게 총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이 티니까 마이너스 삼 티. 얘는 없고 다 했고 계산. 마이너스 S 마이너스 오 에스 마이너스 육 에스 마이너스 육 에스 그 다음에 이, 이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. 여기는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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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네. 그러면 얘가 뭐 삼 티 플러스 S가 마이너스 이고 얘는 T 플러스 이 에스가 일이고, 아까 계산이 정확히 됐는지 모르겠네. 계산이 조금 틀릴 수도 있어. 플러스 삼이고 육 에스 S가 하나 플러스 마이너스 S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인가? 아까는 마이너스 하나가 좀 달리 나오던데 뭐 근다 그래. 뭐 이렇게 나와 있어. 그럼 이 곱하고 이 곱하고 마이너스 사 되고, 그러면 얘가 더하면 둘이 빼면 빼면 오 티 빼면 마이너스 오, 그래서 t가 마이너스 일, t가 마이너스 일, s가 일 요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됐지? 어, 계산이 아까하고 좀 다른 것 같아도 정확히 나온 것 같아. 자, 그럼 P의 좌표는 P의 좌표는 여기다가 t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일, 마이너스를 넣으면 일, 일이고, Q의 좌표는 s 대신에 일을 넣으면 일, 이, 일 넣으면 삼이 나왔지. 그래서 요 거리는 루트 영이고 빼면 일이니까 일 더하기 빼면 이니까 이의 제곱 사 하면 루트 오 이렇게 나온다. 좀 복잡하지. 계산이 좀 복잡해. 그런데 뭐 내신에 충분히 낼 수 있어. 계산이 복잡할 뿐이지 문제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건 아니니까. 요거는 개념의 활용으로 정리를 좀 해둘 것.